이첩. 귀여운 놈. 귀여운 놈.
적을 처치했습니다.
귀여운 놈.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 거기 갇혔어, 꼬마야. 갇혔다고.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뭐야?
죄송합니다.
야, 미니언! 와, 미니언! 와, 미니언한테 이.
야, 근데 이때는 뭔가 억텐이 맛이 없다. 저 때는 왜 이렇게 억텐이 맛이 없었지? 지금은 <laughs> 약간 <laughs> 억텐이 그래도 나쁘지 않은데 왜 저 때는 억텐이 별로였지? 원챔 다리가 무슨 포치야. 아씨.
벗는다면서요.
아니, 감기 걸렸는데 굳이 이걸 또 벗겨야 되는 겁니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나를 비치로 만들다니.
미니
드드드드. 상대 올라프 이게 전멸 유치하라 가지고 초반에 사리면서 하긴 해야 돼요. 자, 이렇게 뒤에 박스 두 개를 깔아놓는 게 포인트입니다.
영진아 감스트업.
유튜브를 왜 왔지? 이 정도면 이길만 하거든요? 잘 가요.
퍼스트 블러드.
저렇게 개 나대는 올라프는 죽여야 돼요. 이렇게 박스를 내가 두 개 다 깔아놓는 이유가 이런 이유 때문이에요. 올라프 하는 애들이 저래요. 그냥 날 뭐 그냥 까부는 거야. 그냥 지들이 왕인 줄 알아. 어? 일단 샤코 봐봐. 생긴 거부터 개 쪼다같이 <laughs> 생겨가지고 어, 이 새끼 족밥 같은데 그냥 죽여버릴까 이러다가 그냥 뒤지는 겁니다. 어우. 자, 이제부터는 올라프도 느꼈어요. 어, 씨발, 이 샤코 보통 아니다. 이 샤코 뭐지? 그러니까 이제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이제 슬슬 이제 정신적으로 뭔가 피폐해짐을 이제 경험할 거예요. 여기 있는 것 같은데요? 와드? 어? 와드 없나? 못 맞추면 못 잡는데. 못 잡을 텐데 이거. 여기까지. 천천히 이거는 라인을 모아서 좀 밀도록 할게요. 방금 이거 이, 이를 뽑아가지고, 오, 야, 이거 조금 할 줄 아는 녀석인데? 빅라인 모으는 걸 알고 온다는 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거기도 제가 막아놨어요.
자, 그냥 여기서 구경하면서 이너쇼, 예, 어, 보면 됩니다.
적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야 녹턴이 좀 할 줄 아는 놈이네. top은 그냥 이제 인생 망했죠. 빅라인 박히고 그 다음에 땡겨져 오는. 내가 옛날에는 이런 걸 몰랐거든요. top의 라인전을 어떻게 해야 이득을 보는가 이런 걸 몰랐는데 요즘에 진짜 top을 많이 하고 연구를 많이 함으로써 한층 더 이제 탑샤코의 제야의 고수가 이제 슬슬 되고 있지 않나. 피해주고요. 촉! 잘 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귀여운 놈. 이지하죠? 예. 어, 뭐야 이거. 일단 숨었다가 이런 식으로. 아, 아깝다. 이거 이것도 잡을만 했는데 박스쿨이 좀 까비네. 이분 왜 노출 중인가요? 노출 방송입니다. 예. 트위치 안에 작은 팝콘 티비. 트위치 속. 어, 뭐야. 어이 쉣. 귀여운 놈. 무서워라. <laughs> 귀여운 놈. 귀여운 놈. 일로와. 너 집 못 가. 아니, 건방지게 여기 왔으면 집 못 가야지. 어딜 집을 갈라 그래? 야, 집 가라. 어, 가고 싶으면 가봐. 어디 어디 한번 갈 수 있으면 가봐. 절대 못 가죠? 이렇게 라인을 미는데 어떻게 집을 갑니까? 어. 또 집 가봐. 갈 수 있으면 가봐. 갈 수 있으면 가보든가. 가면 손해봐. 못 가죠? 예. 어, 너 마나 다 썼다. 그 귀여운 놈. <laughs> 이게 바로 탑샤코라 이 말이야. 그런 사람들 있더라. 영진님 제발 저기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카메라 보정 좀 안 하시면 안 되나요? 시간! 귀여운 놈. <laughs> 화끈한데? 그냥 올라프 선생님? 멋있는 조연 역할을 아주 그냥 야무지게 하고 계시네요. 첩? 이첩? 귀여운 놈. 귀여운 놈.
적을 처치했습니다.
귀여운 놈. <laughs> <laughs> 너 거기 갇혔어 꼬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갇혔다고. 미니언 대 올라프 세기의 대결.
학살 중입니다.
귀여운 놈.
전
춥. 아, 안녕하세요. 한 바퀴 돕시다. 춥. 한 바퀴 돌아요. 돌아. 돌아봅시다. 궁으로 피해주고요. 이 한번 써주고요. 얘랑 맞짱 한번 떠보세요. 그거 가짜예요. 자, 죽어보세요.
미쳐 날뛰고 있,
<laughs> 귀여운 놈. 근데 진짜 대단한 게 뭔지 알아요?
있습니다.
그 아홉 번을 죽고 나서도 계속 덤비는 게 진짜 정말 탑에 어울리는 사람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예. 피하고 느려. 자, 내가 볼 때 백 퍼센트 걸립니다. 이거 분신 낚시. 이거 백 퍼센트 걸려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백 퍼센트 걸린다 했죠? 예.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아, 만원 감사합니다.
서포터 샤코 한판 가능?
채원빔님. 아, 서브 샤코요? 오케이. 한 판 해드리겠습니다. 또 지니지니 영진이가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룬은 저는 이렇게 듭니다. 점화 탈진을 들기 때문에 우통을 들어주는 게 중요해요. 마침 이제 노틸러스가 나왔네. 서포 샤코 할 때 노틸러스면은 굉장히 할만하거든요? 영진아, 서포 할 때 사미라 짜증나지 않냐? 사미라요? 사미라보다는 그냥 그런 애들이 짜증나. util 서포트. 막 카르마 이런 애들 나오면 진짜 답이 없어요. 근데 이게 <clears throat> 진짜 초반에는 샤코가 딱히 할 게 없거든요? 그냥 이런 포지션을 잡아주는 거밖에. 자, 사실 병신챔이긴 해요. 초반에 서포 샤코가 초반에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이게 다거든요? 아, 저 박스가 안 걸렸네. 어? 그래도 나쁘지는 않은데 나쁘네요.
퍼스트 블러드.
예. 살짝 아쉽긴 한데 늦었는데 지금. 아, 잠깐만, 이거 근데 타워에 죽을 텐데.
적을 당했습니다.
아, 오, 내가 잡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꿀? 어, 이러면 이득이죠? 바드하고. 어, 뭐야. 씨발, 투패가 왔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디벌탱. 도망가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clears throat> 아, 이거 뭔 투패가 오냐. 이거 마저 먹어. 이러면 용 먹을게요. 야스오가 안 오면 개새끼예요. 야스오. 야스오 와야 되거든요.
오케이. 일단 이로 잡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살면 되거든요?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이거 용 먹었기 때문에. 라인도 되게 좋거든요, 이거? 자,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서포트 할 때는 암흑의 인장을 초반에 가줍니다. 왜냐면 어차피 나는 안 뒤질 거기 때문에. 니만 뒤져라. 약간 그런 마인드로 게임을 해야지 이게 또 캐리도 되거든요? 이 앞쪽에 깔면은 오히려 안 좋아서. 어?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그냥 원딜이 못한 거라서. 아, 까비.
난 영원히 노파릇합니다.
아, good.
연신이랑 한가까이 사랑한다 사랑해요.
아, 이, 이러면 나쁘지 않은데, 아, 이거 좀, 어쨌든 제가 이거 현상금 먹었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제 로밍을 한번 가주는 게 좋다. 이제부터는 bottom에 있을 필요가 없거든요. 왜냐, 이즈리얼이 그렇게 잘하는 친구가 아니에요. 자, 가봅시다. 자, 박스로 한번 블로킹 해주면서. <clears throat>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자, 깔끔하게. 아이고, 근데 이거 bottom이 큰일 났네. 어쩔 수가 없어요. 서폿샤코 같은 경우는 서포샤코뿐만이 아니라 모든 서포트들은 똑같아요.
적
초반에 원딜이랑 한 맞춰보고 어 이상하네? 그러면 이제 다른 데 가야 돼요. 안 그러면 게임 자체를 못 이기기 때문에.
제압되었습니다.
이제 멘탈 케어요? 저거 멘탈 케어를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요. 안 한다고 안 되는 것도 아니라서 저런 거 이제 하나하나 따지면은 끝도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왜냐면 난 서포 샤코기 때문이죠. 애초에 여러분들이 원딜 생각하는 사람이었다. 서포 샤코 자체를 하지를 마세요. 예. 본인만 생각하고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바로 서포 샤코입니다. 어? 이런 식으로.
제압되었습니다.
아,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자, 됐죠? 본인만 생각하는 그런 플레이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clears throat> 어, 이러면은 조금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데 괜찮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clears throat> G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봤죠? 여러분들? 그냥 이게 나만 생각하다 보면은 이게 게임이 저절로 알아서 풀려요. 그리고 이즈리얼도 생각할 겁니다. 어, 이 샤코 보통 아니다. 저렇게 한 이유가 있었구나. 본인이 본인 잘못이라고 생각. 이게 서폿이 서폿 다우면 안 돼요. 서폿 다우면은 개무시를 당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신감 있게 어 씨발 어, 어쩌라고 어? 내가 알아서 할게. 약간 이런 마인드로 해야지. 그냥 씨발 응 서폿이야 나 응응예 원딜 뒤치다꺼리나 해야지. 이런 그냥 게임 그냥 족같아지는 겁니다. 예. 좋지 않습니다, 그런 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또 지랄이네 저거. 하지만 잡았죠?
제압되었습니다.
도망가고. 자, 여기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디벌탱. 와, 조냐가 있었네. 이것도 나쁘지 않다. 왜냐면 초시계를 뺐기 때문에. 아, 근데 방금 건 솔직히 할만했잖아. 어. 그래가지고 bottom에서도 이득 보고 했네. 잡아. 터뜨리고 니달리가 못 오게 만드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clears throat> 아이고. 박스가 많기 때문에 상대가 오면 오히려 죽는단 말이죠. 자, 이런 거 굉장히 아프거든요. 박스 한번 밟고 이제. 자, 블루를 먹어줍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움이 안 되거든요. 정글 샤코는 아니고요. 그러니까 얘기했잖아요. 샤코를 서포처럼 할 거면 서포 샤코를 하지 말라고. 본인이 캐리할 생각을 해야 된다고. 그게 서포 샤코라고. 이 새끼 어디다 공을 날리는 거야 이거. 저런 애들 이제 보자 생각 자체를 하지 마세요. 이지리얼 방금 궁 쏘는 거 보셨죠? 보자 생각 자체를 하니까 원딜 탓을 하는 거고, 원딜이 본인 탓을 하게, 원딜이 그냥 본인 탓을 못하게 만들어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응. 그냥 본인 탓을 당해도 그냥 상관이 없을 정도로 돼야 된다는 거죠. 내 말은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이런 거 죽여버리고 그냥 됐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아무도 저한테 뭐라고 못하죠? 왜냐면 잘하니까. 똑같이 게임해도 잘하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죽여버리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자, 탈진 걸어주면서 깔끔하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 스피를 깎아놔야지 용싸움 때 좀 이득을 보면서 싸움을 할 수 있는. 어어, 왜 이래?
음.
이거는 돌겠네 진짜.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버린 거냐고. 얘가 맞긴 해야 될 것 같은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어, 잠깐만, 이건 좀.
제압되었습니다.
아, 조졌는데 이거? 박스로 막아주고.
적을 처
이렇게 메이킹 해주면서 Q로 일단 도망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렇게 깔끔하죠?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좋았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그러니까 이런 약간 변수 플레이를 창출하는 게 서포 샤코의 역할이다. 예. <clears throat> 자, 보셨죠? 예. <clears throat> 마지막 한타? 오케이. 어그로를 좀 잘 빨아가지고 세트가 좀 이상하게 죽긴 했는데 그냥 쓰고 어그로 빤 다음에 박스 걸려서 Q로 해서 여기서 이거 박스로 막고, 그다음에 박스 이게 Q를 맞아도 박스가 안 없어지거든요.
제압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딱 걸린 다음에, 와 잠깐만 뭐야? 아니 이즈리얼 돌풍이었네?
제압되었습니다.
레전드네. 어? 오케이. 야 이거 유성 연운 어 싸가지 없는 새끼 보소? 너 일로와. 너 좀 혼나자 형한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내가 막타 먹어도 되겠니? <laughs> 막타는 내가 먹을게. 그리고 들어오든가. 와 이걸 안 들어오네. 들어왔으면 진짜 저 새끼 그냥 저승 갔는데. 나 저승. 어우 야 좀 치는데? 어? 유혹하는 척하면서. 어?
적을
아 까비. 아 이거 안 죽었어야 됐는데.
적을 처치.
안 죽었으면 진짜 쌍버프 개꿀맛인데. 자, 이제부터 이렐리아를 놀려줘야 된다는 거예요. 자, 안 놀리면은 샤코라는 의미가 없다. 안 놀리면 상대가 안 들어온다. 하지만 놀리면 상대도 기분 나쁘니까 이렇게 들어온다는 얘기죠. 이렇게 놀리다 보면은 언젠간 들어온다.
지금은 어때?
자, 아 이걸 안 들어오네. 너무 아쉬운데. 잘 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귀여운 우리 아기 고양이. <laughs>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게 분신이라고 생각을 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뒤로 빠지죠. 하지만 본체였습니다. 이게 바로 심리전이라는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본체면 저렇게 그냥 미친놈처럼 나와서 할 리가 없는데 왜 저러지? 라고 생각을 상대가 하게 만드는 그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상대는 또 기분이 좋아져 버리죠. 기분이 좋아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또 오겠죠? 또 죽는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것이 바로 심리전. 이것이 바로 샤코. 이거는 상대가 박스를 많이 깔아도 좀 안 걸리는 친구라서 마관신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서 아, 이 딜이 굉장히 아프다는 거죠, 지금. 아, 이 친구가 일로 올 수밖에 없게 만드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라인을 유지해가지고 말이죠. 어, 그러면 올 수밖에 없겠죠. 이럴 때 저 같은 경우는 궁을 써가지고요, 계속 몰아내는 겁니다. 씨에스를 못 먹게 말이죠. 자, 집도 못 가게 해버리면 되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굉장히 불쾌하죠, 상대 입장에서. 자, 저 친구는 결국에 돌아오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죽는 거예요, 그냥. 잘 가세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귀여운 놈. 근데 이제 모랑이 뜨고 나서부터는 조금 빡세긴 하거든요.
내가 보인다고? 지금은
이런 식으로 탁!
학살 중입니다.
방금 박스를 여기가 있었는데 일부러 뒤에 깔았습니다. 그래야지 상대가 깊게 들어오거든요. 깊게 들어와야지 킬을 딸 수 있다는 거예요.
제압되었습니다.
이제 상대가 들어올 수밖에 없는가.
트리플 킬!
에휴, 저 병신 새끼 저거 이렐리아 왜 저걸 당하고 앉아있지? 본인이라고 다를 것 같으시죠? 본인도 당해보시면 아 씨발 족같네, 왜 이걸 당하는 거지? 이렇게 됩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각을 제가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뭐야? 깜짝 놀랐네. 얘가 너무 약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볼 수밖에 없다는 거죠. 맞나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야, 뭐야. 와씨, 리프트쇼 레전드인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리프트쇼 뭐냐? 니코? 손신 낚시도 막 치는 놈인가 본데요? 아, 이골, 이거 타워 개 맛있는데. 먹고 싶다. 이게 오백오십 골드란 말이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돼! <laughs> 야, 이거라도 먹자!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먹으러 가야겠죠? W 깔고 한 대 맞아줄 때 턱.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어때요? 참 쉽죠? <laughs> 자, 이제 그물이 떴습니다. 야, 야, 그거 없어지는데? 그거 맞냐? 야, 바론을 왜 먹어? 오반 거 같은데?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바론을 왜? 어? 어? 야, 이거 좆된 거 같은데, 이거?
아군이
정신 강타 썼는데? 개망했다. 야, 이거 웃자냐?
적 더블 킬.
아니, 바론을 왜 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 이상해졌네? 아, 잠깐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
진짜.
적을 처치.
어! Nice! Very nice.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무지긴 하구만. 건방 친구, 어떠니 내 딜이, 세지, 내 박스딜 말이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쏘지마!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야, 방금 종소리 들렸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멈췄다는 얘기인가 보다. 이걸 들어갈 순 없거든요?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게, 아, 이게 잘못 들어가면 죽어가지고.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큰일 났네. 어, 야, 왜 이래! 아니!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씨. 아니, 왜? 일로 이걸, 이걸, 오케이. 이렇게 타고 오게 만들어서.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아, 까비. <laughs> 징검다리 같은 거를 이제 만들어준 거죠, 방금. 징검다리를 통해서 상대가 들어오게. 예. 아, 까비. 왜 때리지? 어. 뭐야? 어휴, 내가 니 그럴 줄 알았다.
적을 처치.
<laughs> 귀여운 놈. 궁극기로 안 된다구. 어? 아, 쉣. 아, 이건 좀 아니었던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씨. <laughs> 아니, 아, 걔네 저랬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야, 사용이잖아. 아니, 미친. 이거 먹을 수 있나? 어? 좋아요. 오케이! 야, 이거 오히려 좋았다, 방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히려 내가 이거 해가지고 이렇게 된 거 아닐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진짜 이거 오히려 위에서 어그로 잘 끌려가지고 위에서 상대 궁도 빼고 이 피도 빼고 top으로 유인해서 봇 시야를 없애는 판단 지렸다.
전장의 지배자.
역시 디제이씨님 게임 볼 줄 아시네. 어, 게임 좋습니다.
포탑을 파괴.
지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중.
팩트 한 접시. 샤코가 top 쪽 어그로 끌어서 아군이 용쪽 지역 장악할 수 있었던 거임. 그래, 역시 아는구만. 역시 게임 볼 줄 아는 사람들이야. 어.